아니요. 이천오 년에 저희 집사람을 동원시켰습니다. 다섯 명 데리고 삼 개월간 저술할 수 있다. 주부들이었어요. <laughs> 그래서 해냈습니다. 세계를 보는 논리, 야심만만 논리학. 이렇게 하고 머릿말, 목차. 논리학 어렵습니다, 여러분. 예, 이거를 개념과 만남, 판단, 오류와의 만남, 추리와의 만남, 논증과의 만남, 참고문헌. 자, 이제 처음 머릿말 쓰고 시작됩니다. 어떻습니까? 그냥 출판하면 출판되는 거죠. 저는 사실 출판하라는 소리 안 했어요, 일부러. 아, 괜히 돈 들여서 출판하고 팔리지도 않은 책 만들어서 뭐해. 당신의 이름이, 네이밍이 좀 있거나, 돈이 있어서 홍보를 하거나, 그럴 때나 홍보하지, 홍보해서 책 출판하지, 뭐 돈 들여서 팔리지도 않은 책, 나 이런 거 썼어요 라는 그런 걸로는 하지 말자. 제 주관이 있어요. 제 역량 없는 책은 하지 말자. 저희 와이프도 해냈습니다. 저희 와이프는 또 하나 했어요. 어, 저는 이제 사람을 훈련시켜서 어느 것에 전문가가 되도록 하는 방법을 연구했던 사람이니까 교회 예배 드릴 때 한 주에 하나씩 시를 쓰게 했어요. 그냥 그 앞에 설교자 기도하고 나면 시로, 시로 찬송하는 시간 해갖고 시를 하나 써. 그날 주제가 발표되면 그 주제에 맞게 시를 쓰는 거야. 처음에는 어떻게 했어요? 주제가 나오니까 그 주제에 맞게 써야 되니까 이거 과거 시험 아니야? <laughs> 과거 시험 있지. 책 모아놓고 공부를 막 밤새워 해가지고 써나가 일 년 쓰니까 시인 되더라고. 지금 조선일보 문단에 등록해서 시인 자격을 얻었죠. 책도 하나 냈는데 출판하지 말라고 했어요. 강, 그 아주 국내에서 아주 유명한 목사님이신데 그분이 와서 시를 벽에 붙어둔 시를 보고 너무 충격을 하고 이거 누가 쓴 거냐? 어, 어느 분이 쓴 건지 누가 너무 유명한 사람이 쓴 건 줄 알고. 네. 어떻게? 간단해요. 그 행동을 반복하게 하면 돼요. 안 하면 안 되겠고. 누구나 할 수 있어요.